오, 미역이 엄청 잘 불었어요. 자, 이거는 조갯살이에요. 조갯살. 미역국이 소고기 넣고 끓여도 맛있지만 이렇게 조개국물하고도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음,
진짜 이거 먹을 거야?
음, 맛있겠다.
맛있겠다, 그지?
자, 미역국, 잡채,
앉아서 먹자.
새우버터구이, 그리고 케이크. 짠, 안녕! 어.
어머나. 어, 매워. 맞아. 자, 전복 새우 오일 파스타 완성. 와, 맛있겠다. 하고 싶어, 찬이도?
응.
근데 내용물이 너무 많다.
밥 넣어도 될 것 같아. 응? 엄마 밥 넣었다, 여기다가. 밥 넣었다.
응.
오, 찍찍 누르니까 이 숫자가 나오네.
우와, 완성!
음, 음.
나 하나 더 만들어줄게.
어, 유찬아, 냉장고 닫을까?
괜찮아, 냉장고 아예 하겠다. 냉장고 빨리. 응. 우와.
와.
턱? 우와.
계란?
우와.
음, 계란.
이렇게야. 이거 구경해보자.
음.
일로 와봐. 이거 죽이. 어미. <laughs> 어미 했어.
오미 했지. 어? 아니, 왜 이렇게 칼이 안 들어, 이거? 유찬아, 이거 칼이 너무 안 든다. 어, 엄마 이거 좀 자를게. 보고 싶어? 도마가 이상한가 보다. 자른 김치를 넣고, 김치 부침개는 김치가 맛있으면 일단 기본은 돼. 김치 국물을, 어, 좋았어. 근데 이거는 정량이 없어. 대량 넣어야 돼, 대량. 찬물, 엄청 시원한 물을 넣어주시고요. 넣어주시면 아빠 왔나 보다.
괜찮아.
섞어줍니다. 전 아빠 왔네. 인사 안 해요?
괜찮아. 다녀왔습니다.
다녀왔습니다.
다녀.
오징어를 넣어주세요. 한 번 더 쉐끼 쉐끼.
안녕이야? 아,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이랑 뱀 가지고 놀았어? 어, 이게 뭐야? 응. 잘 재우게 하고 저희 앨범 사진 보고.
이건 생각도 못했네.
괜찮아, 이거.
근데
엄마 아빠 콩 이거 먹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머나! 아, 왜 이렇게 시끄러워?
괜찮아, 왜 이러? 이거 먹어.
어머, 너무 새까매졌다. 어떡하냐?
아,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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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우와, 김치 부침개 완성!
맞다. 한 번 더 보고 싶어?
어우, 시끄럽다.
어? 우와, 유찬 위에 봐, 위에. 더 할 거야? 또 해봐, 봐봐.
되게 바삭바삭해지고 있어요. 소리가 들리나? 와, 색깔이 되게 노래졌어. 바삭해졌어. 여러분 소리 들리세요? 한번 먹어봐야지.
영화 드릴까? 응. 유찬 넉넉해.
음. 자, 맛있는 고사리 들깨 볶음을 해보겠습니다. 고사리가 먹고 싶었는데 국내산이 가격이 <laughs> 국내산 가격이 꽤 나와가지고 이게 이백 그램이 안 되는데 사천오백 원이에요. 유찬이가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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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유찬이 잘 튀기네. 깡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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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깡통. 야, 아빠 개 낳는데 이걸 왜 네가 더 개는 거 보이지? 처음부터 다.
음,
안유찬, 유찬아, 아빠 여기 있는데.
꼭꼭 숨어라 한대. 가라꼬엘라.
유찬아, 아빠 여기 있어, 여기.
아빠 어디 갔어? 유찬아.
나봐, 나봐.
가방이야. 가방이라니까, 가방이라니까. 가방이라니까. 자.
엄마야. 까부까부까부까부까 까부까부까부까부까부까 까부까부까부까부까.